보시면 막 붙어 있는 것들도 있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만 간격을 좀 띄워주면서 이제 끝은 올려주는, 그런 저희 유인 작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유인까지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일단 밀고 나가면서 밀식 제거, 끝전정, 이제 유인 이렇게 해서 조금씩 변해가는 농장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밀식, 다주지, 도장지재배 농장을 2본주지 소식재배로 해서 꽃눈을 유지해가면서 기존의 꽃눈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까지도 한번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도장지가 났다고 해서 무조건 꽃눈을 버리는 게 아니라 도장지 난 거는 도장지 난 대로, 그리고 꽃눈 있는 거는 꽃눈 있는 거대로 최대한 꽃눈을 살려가면서 밀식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면 충분히 기존에 도장지가 났던 결과지들이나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는 살릴 수 있지 않을까. 뭐 못 살리는 거는 갱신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진행을 여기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쩌다 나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